안녕하세요, 히로빈입니다. 자, 오늘은 대단한 거신고양이를 깨볼 건데요. 이제 여름도 점점 끝나갑니다. 곧 있으면 가을이군요. 저는 지금 방학이 끝났고, 방학을 다녀요? 카톡을 보셨으면 치킨님이 아직 거신에 못 깰 수도 있겠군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제가 이거 보시자면 제가 엄청나게 작전을 세워서 깼습니다. 아이, 이거 거신, 처음에 제가 거신 죽일 때 너무 좋아서 펄펄 뛰었어요. 해서 밑에 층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올라와서 저런 내치더군요. 에이, 정말. 자, 일단 캐릭터 평상을 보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3단이나 못한 것들이죠. 특히 이 석궁양돌이하고 거북왕이 필요합니다. 거북왕, 요거. 요게 꼭 필요합니다. 아, 제 개가 자꾸만 오르지네요. 왜 그러지? 귀신아도 있나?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참나. 스피드업이 한 개밖에 없네. 어쨌든 칸녀석 가지고. 자, 처음에는 놈들이 오잖아요? 아이, 그냥 석궁양돌이하고 애들 다 뽑아줘요. 돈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고, 아, 맞다. 양톱 꺼야지. 아, 깜빡. 일단 저 고릴라, 아, 개미치 고릴라 아저씨가 죽어야 돼요. 그리고 돈이 꽤 모아야 합니다. 아, 내 실수. 이걸 해버렸네. 뭐 괜찮겠지 뭐. 아, 네! 바로 양법을 켜줍니다. 아, 예. 아, 예. 이 녀석이 파종이 개 많이 터져요. 완전 사기. 와, 대박. 그거 하나 때문에 아침부터 깰려는데, 와, 짜증나. 와, 개미치. 와! 자, 일단 이렇게 버텨줘야 합니다. 끝까지 계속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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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티라고. 버텨. 놈이 밀릴 때까지, 체력이 다 닳을 때까지 이렇게 버텨야 합니다. 파종이 와도 무시해요. 무시해, 무시해. 그 타임이 다 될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죽어, 죽여버려. 죽어.
죽어라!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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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봐봐요. 이렇게 넉백을 해줍니다. 크리티컬을 뜨지만 아주 별미입니다. 자, 냥코대포 하면 바로바로 깨주시고, 아, 파동 때문에 무기방패들이 더 날라갔어. 근데, 아, 돈이 엄청 모았다. 왔는데 쿨타임이. 자, 일단 계속 버텨줘요. 계속 버텨줘. 죽을 때까지 버텨줘야 돼. 쿨타임이 될 때까지 버텨야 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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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근데 얘가 3단 진화가 되는 이후로 파동이 완전 사기처럼 계속 옵니다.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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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히키님은 벌써 깨닫는데. 네, 파동! 아, 짜증나. 깨버릴까? 깨버릴까? 당장 깨버릴까? 죽여버렸어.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아, 크리티컬 떴어요. 아주 귀엽습니다. 김업디. 죽어! 아, 넉백을 아주 잘해주는 우리 거북왕. 죽어! 죽으라고! 이 할아버지가 말하면 당장 죽어! 으아! 죄송해요, 할아버지. 하지만 전 죽일 수 없어요. 예, 그만해라, 히키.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아, 죽어, 김모티! 죽어! 아, 이제 두 마리. 아, 넉백을 아주 잘해주는군요. 아, 하지만 우리의 범위도 엄청나군요. 파동, 이 파동. 아, 파동 정말 싫어. 아싸, 황수가 오가 두 마리. 아싸, 비아싸, 비랑 김어디야. 죽여버릴 거야. 근데 요새 마크를 아예 안 하고 있는데, 멤버들이 저하고 이키밖에 없어서. 아싸, 죽었다! 아싸, 김어디! 아, 김어디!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자, 그냥 코 끄고 이제 가만히 놔둬요. 가만히 놔둬요. 어차피 알아서 다 깨줄 거니까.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거신 죽었으면. 지금 거의 개소리가 날 텐데. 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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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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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너무 좋아. 죽어라. Yes. 아, 예. 두 번째로 깼군요. 아, 예, 아, 예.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어디 보자. 쓸데없는 게 어디 있지? 이게 쓸데없으니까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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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빼. 죽어, 이렇게. 죽어. 됐다. 자, 어디 볼까요? 슈퍼 레어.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 대갈 맹이 저놈이. 제가 지금 3단 지나가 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대관람 각선미 고양이 이렇게 했구나. 하는데 타이밍이 너무 안 돼서 포기했음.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조절대 파괴력 강인한 체력을 가졌다. 파괴를 관장하는 거신고양이의 폭주, 범위 공격, 반란이 되어 체력과 파동을 뿜어내는 확률이 업됐다. 이거 이 밑에는 뭐지? 능력. 오, 나이스. 그래서 파동을 너무 많이 뿜는 거구나. 어디 대관람 자람이 하고 우리의 보통 자람이 둘이 커플? 이는 아니겠죠. 역시 하는 것. 1장에서 2장 그리고 3장. 자, 어디 볼까요? 써는 달. 아, 잠깐만요. 이거 위에. 뚜뚜루뚜뚜뚜. 아우, 대관람 거신고양이. 어예, 펀치에 다 죽어버리는 대관람 거신고양이. 우리 대관람 자람이께서 아이, 파괴력 없댔다면서 정말 사기죠. 하지만 공격력은 제 방송. 자, 이제 2장까지는 잘합니다. 빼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헐. 자, 2장은 뭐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신의 사역에서 자름이 군단이 모였습니다. Power up! Power up! 와, 쭉쭉 파동 때문에 다 죽어버리네요. 아, 역시 대단한 자름이입니다. 쭉쭉 밀어버릴 것이다. 죽어! 죽으라고! 양마 같은 놈! 술도 못 마시는 주제! 죽어! 으아! 오, 엄청납니다. 이야, 대박 사건. 대박, 대박. 우와. 예, 이겼습니다. 역시 2장은 손쉽게 마무리하군요. 자, 이번에 맴매 선생이 등장하는 3장에 다른 함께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것까지 다 깨면 대박인데. 어디 보자. 여기다. 제가 지금 어저께 허리를 다쳐서 허리가 아파요. 아, 반가워. 아. 자, 어디 한번 해보실까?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지 궁금하군요. 이야! 오, 이 엄청난 녀석들. 우와! 캥거루 사망했습니다. 과연 물개놈은 어떻게 될까요? 물개 사망했습니다. 이야, 대단하군요. 빵이야! 죽어라! 아, 김치! 오, 파동에 다 죽어버리는 이 적군들. 아, 김치 죽어버려! 으아! 죽어! 죽어! 아, 이제 최후의 적 나나나나나나나왕이 나왔습니다. 이놈은 특히 센데. 사망. 맴매 선생은 언제 나오는지 모르겠군요. 죽어, 이놈! 죽으라고! 죽어! 죽으라고! 죽어, 이놈아! 죽어! 죽어! 흐! 아, 역시 강하군요. 우와.
대단합니다. 이건 렉 엄청 것 같은데. 일단 맴매 선생도 못 나오고 죽는 거 아니겠지? 아, 드디어 최후의 적군 맴매 선생 등장. 죽어, 이 새끼야! 죽어! 파동의 터. 우와, 맴매 선생 굉장합니다. 죽어! 와, 두 방 맞고 죽어버린 맴매 선생. 으아, 맴매 선생이 저렇게 약할 줄 몰랐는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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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야, 대단하군요, 역시. 자, 오늘 방송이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